안녕하세요. 자, 12월 16일 월요일 뉴스 브리핑 넘어갑니다. 자, 뉴스 브리핑에서 이번 주에 기사 나온 거는 골드만삭스 미국의 증시 자금 유입이 최대 역대 최고, 이제 ETF 쪽으로의 자금 유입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이와 또 반대되는 흐름도 있습니다. 머니마켓 펀드라고 해서 증시 쪽에서 매도하고는 현금화시키는 자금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두 개가 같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산타랠리는 순항할 것으로 보고 있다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뉴욕 증시에 새로 유입된 자금은 거대 기술주 모임인 매그니피션트 세븐에 집중적으로 투입되며 이 기업들의 주가를 더욱 끌어올렸다고 분석했다. 그리고 이거는 지수 상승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종목들이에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기사들에서도 이후에는 여러 부분들이 나올 겁니다. 편중이 되면 사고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미 연준 다음 주 금리 인하 사이클 첫 단계 종료할 것, 뭐 이러니까 옷으로 무섭게 보이는데, 예, 일단은 이번 주에 FOMC 금리는 인하를 할 걸로 보고 있다. 예, 인하할 걸로 보고 있다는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매파적 인하, 공격적으로 인하할 거다라는 관측인 거겠죠. 그 다음에 BOJ 일본 중앙은행에서는 금리 동결로 기운 듯하다. 요 의견들은 저희들이 지난주부터 저희들 케어방 회원분들한테는 이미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나서 그 내용들이 기사화 되거든요. 하루 이틀 뒤에, 빠르면 하루 뒤에, 아니면 2, 3일 뒤에 이렇게 기사가 되는 겁니다. 그나마 조금이라도 빨리 의견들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 발 달러 강세 끝나나, 월가 내년 달러 약세 전환 전망, 이 의견도 뭐 여전히 드리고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좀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예, 지금은 좀 조심해서 봐야 돼요. 이게 항상 턴이 돌아갈 때는 포복 포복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턴이 돌아가는 단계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해서 보자. 그 다음에 중국의 올해 5% 안팎의 경제성장 목표 달성할 것으로 전단한다, 뭐 전망한다는 내용도 하고요. 요 부분들은 이제 내년에 또 중국에서도 경기 부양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금리 인하를 포함해서 통화정책 완화가 25년도에 진행될 걸로 보기 때문에 일단은 경기적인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된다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다시 사상 최고치 경신 10만 4천 달러 돌파했다는 내용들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현물 ETF, 이건 지난 14일 날 나온 거니까 주말 때 들어가면서 나왔던 거니까 지난주입니다. 6,169억 원이구나. 예, 순유입이 이루어졌다. 10일 연속 순유입으로 잡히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나스닥 100에 공식 편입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관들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운영해야 되는 자산들이 있어요. 거기에 지수 편입되어 있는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유지, 이제 진행을 시켜야 돼, 편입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매수세가 이어지는 거예요. 기관들의 매수세가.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여전히 시장에서 보고 있는 요소들로 긍정적인 움직임들, 기관 자금의 매수로도, 그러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주식이 팔리는 거니까, 매매가 자주 되면서 가격적인 요소가 일어나니까 또 마이크로셀러가 또 비트코인 산다고 또 난리를 칠 수 있죠. 자금적 여유가 생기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조금 이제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25년은. 자, 그 다음에 이더 투자 수요 증가 지속 시 5,000달러 돌파 가능. 이제 5,000달러는 결국 21년도 고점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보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트럼프 일가 디파이 프로젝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25만 달러의 ONDO 매수. 이게 겨우 저 정도 매수에 한 2,500만 달러 이 정도는 매수하면은 모르겠다만, 이게 저게 가격을 직접적으로 견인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얘들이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얘 디파이 이쪽 트럼프 일가 쪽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에서 이제 온도를 매수를 해서 얘기를 한다는 얘기는 이것도 받겠다는 얘기예요. 이거에 대한 받겠다는 부분들도 같이 보고 포트폴리오에 구축을 해놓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향후에 이제 진행되는 부분에서는 국채에 대한 부분들도 진행할 개연성이 있겠다라고 보는 걸, 그런 정도까지는 확장이 가능하다고 봐요. 얘들이 가지고 가는 사업 방향들이 어느 쪽으로 가는지 여부를 포트폴리오로 지금 계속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정도로 지금 살피는 겁니다. 이거 가격 샀다고 50만 달러 사고 25만 달러 샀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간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관심을 가져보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판테라캐피탈 CEO, 비트코인 외 솔라나 그리고 톤, 그 다음에 온도 등도 보유하고 있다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IQ, 국내 코인이기도 하죠. IQ가 공식 채널에서 AI 에이전트 토큰화 플랫폼 ATP 출범했다. 지금 IQ가 지난 이제 24년도 하반기에 들어서 강한 이제 AI 트렌드 타고 강한 상승세 움직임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이 부분들도 좀 중요하게 봐야 돼요. 이게 국내 프로젝트라고 해서 무조건 무시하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안 돼요. 트렌드의 움직임에서 그렇게 맞춰가고 있는지 여부를 살피셔야 돼요. 이게 25년도를 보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물론 이제 IQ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비즈니스 모델을, 제대로 된 비즈니스 모델을 확정을 시켜가면서 가는 프로젝트인지 말만 떠드는 프로젝트인지, 그게 25년도를 기준을 잡는 요소가 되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자, 요 정도까지가 뉴스 브리핑이고요. 지금 9시 44분입니다. 9시 50분에 오늘의 알트코인은 플로우로 선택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에 또 강한 모습을 보였던 보라나 이런 NFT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죠. 이런 부분들에서 체크하는 상황으로 오늘은 플로우를 선택했고요. 음악 들으시고 5분간 좀 쉬시다가 다시 오늘의 알트코인 같이 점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나고 난 뒤에는 항상 댓글도 꼭 적어주시고요. 자, 음악 나갑니다.